오늘 몇 시에 끝나? 이따 퇴근하고 같이 저녁 먹을까?
미안, 나 오늘도 야근이야. 열 시는 돼야 끝날 것 같은데. 지금 완전 비상사태라서.
아까 낮에 뉴스 보니까 자기 회사 서버 터졌다고 하더라. 진짜 바쁘긴 한가 보네.
지금 완전 난리야. 쉬는 사람들도 다 출근해서 비상 근무하고 있거든. 사실 우리 쪽 일이랑 크게 상관은 없긴 하지만 다른 팀장들 전부 자리 지키고 있는데 나만 먼저 퇴근한다고 할 수는 없잖아. 눈치라는 게 있는데.
그렇긴 하지. 자기 차라리 팀장 진급 안 했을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 팀장 달고 나니까 엄청 바빠져서 얼굴 보기도 힘드네.
그러게나 말이야. 이럴 줄 알았으면 옆 부서의 윤 과장이 팀장 달게 놔둘 걸 그랬어. 괜히 열심히 하는 바람에 팀장 달고 일만 많아지고 골치 아픈 일만 자꾸 생기네.
그래도 연봉 많이 올랐잖아. 그럼 자기 이번 주말에는 쉴 수 있는 거지?
지난주에도 주말 근무 내가 했으니까 이번 주에는 무조건 쉴 거야.
그래, 그럼 주말에 만나. 자기 바쁘니까 내가 만나자는 말도 맘대로 못하겠다.
그래도 볼 건 봐야지. 내가 왜 이 고생을 사서 하고 있는데. 일 많이 해서 돈을 모아야 우리 결혼할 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집 구할 거 아냐.
그렇긴 하지. 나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너무 자기 혼자 부담 갖고 고생할 필요 없어. 내가 자기보다는 월급이 적지만 적금 많이 넣고 있거든.
그래, 말만으로도 든든하네. 나 지금 다시 사무실 들어가 봐야 해. 이따 퇴근하면 연락할게. 오늘같이 저녁 못 먹어줘서 미안해.
미안하긴 뭘, 자기 일하느라 그런 거잖아. 대신 주말에 재미있게 놀자.
남자친구랑 이 년 만났고 내년쯤 결혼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판교의 아이티 회사를 다니고 있고 올해 팀장으로 진급에 성공해서 나름대로 또래에 비해 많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연말 상여금까지 다 포함하면 저는 작년 기준으로 연봉이 일억 조금 넘고 남자친구는 오천만 원 정도를 벌었어요. 올해는 제가 팀장 달았으니 작년보다 조금 더 벌겠죠. 제가 다니는 이 회사가 복지도 좋고 연봉도 많이 주고 다 좋은데 일이 너무 많고 긴급한 일이 터지면 쉬는 날에도 뛰어나가야 할 정도예요. 힘들긴 해도 나름 보람이 있고 열심히 한 만큼 따라오는 보상이 큰 회사니까 만족하고 다니고 있었는데 문제는 남자친구에게 소홀해져서 그 사이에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제가 야근을 하고 있을 때 우리 회사 근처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카페에 제 남자친구와 다른 여자가 있는 모습을 동료 직원이 발견했고 제게 사진을 찍어 보냈어요.
그냥 그만하자. 이 문제로 너랑 싸우고 싶지도 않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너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 아니야. 잠깐 만나서 밥만 먹고 커피 마셨을 뿐인데 이런 일로 헤어지자는 건 너무한 것 같아.
그렇게 떳떳한 사이면 나한테 미리 이야기해줄 수도 있잖아. 너가 그 여자 손잡고 있는 모습 보면서 화가 났었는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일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회사 근처에서 저런 일을 했다는 게 더 화가 나. 나를 얼마나 우습게 알았으면 이럴 수가 있어?
그냥 아는 동생이라니까. 오늘 이 동네로 출장 왔다고 하길래 밥 사주고 회사 이직하고 싶다고 해서 조언 조금 해줬을 뿐이야.
그래, 그러니까 그냥 나랑 헤어지고 걔랑 만나라고. 조언도 해주고 다른 것도 많이 해주면 되겠네. 나는 너 같은 인간이랑 결혼할 생각으로 눈코 뜰 새 없이 일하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허탈하다.
너는 왜 사람이 하는 말을 못 믿냐? 바람 피우고 딴 생각한 거 아니라니까. 그냥 친한 동생이라고.
그래, 너가 무슨 생각으로 그 여자랑 만났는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용납이 안 된다고. 그냥 헤어져. 여기서 끝내는 게 서로 좋을 것 같아.
와, 진짜 억울하네. 너는 뭐가 그렇게 잘났냐? 맨날 너가 하는 말이 다 맞는 말인 줄 알지?
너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다른 여자랑 손잡고 꽁냥거려서 사진까지 찍혔잖아.
아, 됐다 됐어. 나도 더 이상 너 같은 여자 트럭으로 준다고 해도 싫어. 그래, 끝내자. 맨날 일만 하느라 얼굴도 못 보는데 애초에 사귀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
내가 나조차고 이랬어? 너 돈 얼마 없다며, 돈 많이 못 모았다며? 집 구할 돈 부족하다고 하니까 나라도 더 벌어야겠다 싶어서 일한 거잖아.
그래, 너 잘났다고. 앞으로도 그렇게 너 잘난 맛으로 혼자 살아. 너 같은 여자 좋다는 남자 없을 테니까.
남자친구는 끝까지 본인 잘못을 인정 안 하고 오히려 자기가 먼저 화를 냈습니다. 결혼이고 뭐고 이 년 동안의 인연을 그날 바로 정리했고 처음엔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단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그래서 더 열심히 일을 하고 두 사람의 미래를 꿈꿨습니다. 제가 열심히 일을 하는 동안 대놓고 바람을 피웠으면서 뭐가 잘났다고 끝까지 저러는 건지 그냥 뒤도 안 보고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그게 지금으로부터 석 달 전이었고 처음엔 슬펐지만 이제는 다 잊고 제 일에 몰두하며 열심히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며칠 전에 뜻밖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잘 지내? 별일 없지? 종종 사진 올리는 거 보긴 했는데 너는 잘 지내는 것 같더라.
내가 잘 지내건 말건 그게 무슨 상관이야. 다 끝난 사이인데 나한테 연락은 뭐하러 했어.
그때는 내가 좀 철이 없었던 것 같아. 너랑 만날 때가 참 좋았는데.
헛소리 하지 마. 너 나랑 헤어지고 바로 다음 날부터 그 여자랑 사귄 거 다 알아.
물론 그렇긴 한데. 일단 내가 하는 이야기 좀 들어봐.
사실 지난달에 그 애랑 진작 끝났거든? 자기처럼 날 생각하는 사람은 없더라.
겨우 그딴 헛소리 하려고 연락했어? 이제 너랑 볼 일 없으니까 다른 사람 찾아봐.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카톡 같은 거 그만 보내.
잠깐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사실 그 애랑 헤어지긴 했는데 알고 보니까 뱃속에 내 아이가 있다 하더라고.
뭐? 아이, 그 몇 달 사이에? 진짜 가지가지 한다. 그걸 나한테 뭐 어쩌라고.
솔직히 말하면 벌써 오 개월이 넘었어.
무슨 소리야? 너랑 나랑 헤어진 지 석 달밖에 안 됐는데. 너 설마 그전부터 그 여자애랑 만나고 있었던 거야?
지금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아무튼 이미 뭐 어떻게 하기에도 늦었고 일단 낳겠다는데 애는 자기가 못 키우겠대. 그래서 아이 태어나면 나보고 알아서 하라는데 솔직히 나 혼자서 애를 어떻게 키워.
지금 나 놀리니? 애를 낳건 둘이 결혼을 하건 알아서 해. 나한테 이딴 쓸데없는 일로 연락해서 속 뒤집어 놓지 말고.
아니, 그게 아니라 너 평소에 빨리 애 갖고 싶다고 했잖아. 나랑 결혼해서 같이 애 키우고 살면 안 될까?
뭐? 나랑 같이 그 여자랑 낳은 애를 키우자고? 너 미쳤어?
뭐가 미쳐? 나도 양심이 있지. 너한테 애 키우라는 말 안 해. 내가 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고 애 키우고 다 할게. 너는 평소처럼 그냥 하던 대로 살아.
그럼 내가 벌어온 돈으로 놀고 먹으면서 살겠다고? 이거 완전 웃기는 자식이네.
왜? 너 그럴 능력 있잖아. 내가 살림도 해주고 애도 다 키워준다니까.
너가 돈 벌어서 애 키우고 너가 살림도 하고 애도 보고 다 알아서 해. 나한테 한 번만 더 연락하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진짜 별 미친놈을 다 보겠네.
왜? 너 결혼하면 빨리 애 키우고 싶다면서? 임신하고 애 낳으면 몸 다 망가지는 거 몰라? 우리가 결혼해서 애 데려다가 키우면 전부 해결되는데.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면 내 정신까지 이상해지는 기분이야. 그냥 차단할게. 애 아빠 되는 거 축하하고 다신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마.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어떤 인간을 만나고 있었던 건가 싶네요. 머리가 이상한 건지 개념이 없는 건지 아니면 둘 다인 건지 모르겠어요. 몇 달 뒤면 애가 태어난다는데 그 애만 불쌍할 따름입니다. 그 여자는 애 키울 생각도 없고 일도 안 하는 백수라는데 둘이서 결혼을 하던지 애라도 데려다 키우던지 끝까지 책임졌으면 좋겠어요. 자기야, 우리도 이제 결혼 생각해야 하지 않아? 우리 만난 지도 벌써 오 년이나 지났고 원래 오빠 공무원 시험 합격하면 결혼하겠다고 했잖아.
그렇긴 하지. 그런데 너도 알다시피 공무원 됐다고 해서 갑자기 돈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 나는 아무것도 없는 내가 너랑 결혼해서 평생 고생시키고 싶지 않아. 적어도 전셋집 얻을 돈은 만들고 나서 프로포즈를 할게.
나는 괜찮은데 내가 모아놓은 돈도 조금 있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서 모으면 그만이지. 꼭 다 갖춰진 상황에서 결혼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
아니야. 내가 남자로서 자존심이 용납 못해. 지금까지 너가 내 뒷바라지 해준 건 정말 고맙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줘. 준비가 다 되면 내가 멋지게 청혼할게.
알겠어, 자기. 저랑 남자친구는 세 살 차이입니다. 오 년 전에 공무원 시험 공부 중이던 남자친구를 아는 오빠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 그 뒤로 제가 뒷바라지 아닌 뒷바라지를 하며 지금까지 만나오고 있었어요. 구급이었지만 요즘 공무원 시험 경쟁률이 상상을 초월하다 보니 매년 열심히 노력했지만 시험에 떨어지는 남자친구를 보면서 제 마음도 같이 무너져 내리더라고요. 사 년간 낙방을 거듭하다가 결국 작년에 합격했고 지금은 저희 지역 주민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일을 하면서 남자친구와 데이트 비용을 전부 부담했어요. 공부만 하는 고시생이 무슨 돈이 있었겠습니까? 저는 일찌감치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도 사정이 나은 편이었고 데이트 비용은 물론 남자친구 기죽지 말라고 가끔씩 주머니에 용돈도 꽂아주곤 했었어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엄마가 하는 일을 같이 도와드렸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중학교 진학할 때 이혼하셨고 이혼이라고 하기보다는 아빠가 저와 엄마를 버리고 집을 나갔다고 하는 게 맞는 표현일 것 같네요. 엄마는 그 뒤로 혼자서 식당 일을 하면서 저를 키우셨고 제가 열아홉 살 때 이모들의 도움을 받아 시장 한켠에 족발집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직원을 쓰기에도 힘든 상황이라 엄마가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장사를 하셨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엄마는 대학을 가라며 저를 말리셨지만 도저히 엄마 혼자 고생하게 두고 저 혼자 편안하게 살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친구들은 대학 들어가서 예쁘게 꾸미고 소개팅 다닐 때 저는 스무 살부터 시장 바닥에서 족발 장사를 하며 살았습니다. 손질해서 족발 삶고 썰어서 포장하는 모든 과정 중에 힘들지 않은 건 단 하나도 없었지만 먹고 살기 위해 열심히 장사했어요. 덕분에 올해로 장사 십 년 차가 된 지금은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은 없는 정도입니다. 자기야, 오늘 끝나고 우리 가게 들렀다가 가. 오빠 주려고 족발 하나 이쁜 놈으로 빼놨어. 가져가서 아버님, 어머님이랑 저녁으로 먹어.
됐어. 나 안 줘도 되니까 그냥 손님한테 팔아.
아니야, 오빠 주려고 따로 빼놓은 거야. 오빠네 부모님도 족발 좋아하시잖아. 저번에 봤을 때 자주 드신다고 하던데?
자주 먹긴 뭘 자주 먹어. 우리 엄마 족발 안 좋아해. 아니, 완전 싫어해. 나 안 줘도 되니까 그냥 장사나 열심히 해. 그리고 나 오늘 늦게 끝나고 퇴근하면 바로 회식이라서 너네 가게 못 들려. 나 기다리지 마.
그래, 바쁘면 어쩔 수 없지. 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잔소리하기는. 아무튼 나 바쁘니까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알겠어, 오빠. 열심히 해.
남자친구가 시험에 합격하면 저는 바로 결혼을 할 생각이었어요. 사실 제가 이야기는 안 했었지만 생각보다 장사가 잘 되고 있거든요. 안 그래도 동네에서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일하는 이모를 둘이나 뒀는데도 지금은 하루가 정신없이 바쁘게 지나갑니다. 재작년 한참 나라 전체가 어려워졌을 때 우리 시장에도 파리새끼 하나 지나다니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오죽했으면 엄마도 이렇게 가다가는 장사 접고 다른 걸 해야겠다고 하실 정도였고, 그때 제가 족발도 인터넷으로 팔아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엄마를 설득해서 진공포장 기계도 구입하며 방법을 찾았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오랜 단골 손님들에게 입소문이 나더니 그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소문을 좋게 내주셔서 지금은 꾸준하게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들어와요. 시장에 있는 식당 매출과 인터넷으로 팔리는 매출이 거의 비슷비슷할 정도라서 엄마랑 저는 하루 종일 정신없이 족발을 삶아서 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덕분에 저희 모녀의 형편은 좋아졌고 엄마 명의로 아파트 한 채, 같은 아파트 다른 동에 제 명의로 아파트 한 채를 구입할 수 있었죠. 작년 제 명의로 아파트를 샀을 때 하필이면 남자친구가 공무원 시험에서 떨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고, 괜히 지금 이야기했다가는 남자친구가 자존심 상해할 것 같아서 숨기고 있었어요. 그 뒤로도 말할 타이밍이 없어서 지금까지 비밀로 하다가 이제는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시작할 때 그때 이야기하려고 결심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결혼 이야기만 꺼내려고 하면 남자친구는 대화를 피했고 최근 들어서는 노골적으로 이전과는 다르게 냉랭한 모습이 보였어요. 오빠, 이번 주 일요일에 내 차 타고 드라이브 갈까? 엄마가 나 일요일에 오빠랑 시간 좀 보내라면서 쉬라고 하셔서.
너 차 타고? 그거 너네 족발 가게 이름 써져 있잖아. 그걸 창피해서 어떻게 타고 놀러 가냐?
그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그냥 영화나 볼까? 요즘에 뭐 재미있는 거 있나?
이번 주에는 그냥 집에서 쉬고 싶어. 나 요즘 너무 일이 많아서 너무 피곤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거든.
많이 피곤해. 어디 아픈 곳은 없어? 그럼 잠깐 만나서 밥이라도 먹자. 내가 오빠 기운나게 소고기라도 사줄게.
아니, 내가 옛날처럼 돈도 없는 고시생인 줄 알아? 너한테 왜 소고기를 얻어먹어? 나 그냥 주말 내내 집에서 쉰다고. 밀린 잠이나 자고 티비나 볼 거야. 너도 평소에 맨날 가게에서 일만 하지 말고 쉬는 날에 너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봐.
알겠어. 그럼 다음에 보자. 오빠 푹 쉬어. 사실 남자친구의 태도가 바뀌었다는 걸 진작부터 알고 있었어요. 제가 바보도 아니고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자마자 저를 대놓고 부담스러워하며 밀어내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처음엔 큰 충격이었고 남자친구의 달라진 모습에 실망했지만 그래도 오 년 동안 만났던 정 때문에 미련을 놓지 못하겠더라고요. 지금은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예전처럼 잘 지내고 언젠가 결혼까지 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결국 지난달에는 헤어지자는 소리를 먼저 하더라고요.
유미야, 나 도저히 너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너 정도면 나보다 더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을 거야. 우린 여기까지만 하자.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오빠 두고 왜 다른 남자를 만나?
돈도 많이 벌어서 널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나는 그런 능력이 없나 봐. 이러다 언제 돈 모아서 전셋집이라도 구하겠어?
나 그런 거 필요 없다니까. 우리가 만난 시간이 얼만데 오빠는 왜 항상 돈 이야기만 해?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닌데. 너랑 나랑 결혼하면 둘 다 불행해져. 나야 그렇다 치고 너는 결혼하고 나면 홀어머니를 어떻게 하게? 돈도 없는데 모시고 살기라도 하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오빠가 왜 우리 엄마 걱정을 하고 그러는데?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너랑 나랑 결혼해봐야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야. 나는 나랑 비슷한 조건의 여자를 찾을 테니까 너도 너랑 비슷한 남자를 찾아봐.
오빠 여자 생겼어?
그런 이야기가 지금 왜 나와?
여자 생겼구나? 너랑 같이 일하는 여자니? 그런 여자 만나니까 시장에서 장사하는 내가 여자로 안 보여?
아 진짜 내가 말을 말아야지. 사람이 끼리끼리 맞는 사람이 있는 거야. 솔직히 너랑 결혼했다간 꼼짝없이 몇 년 뒤에 너네 엄마 모시고 살아야 할 것 같은데 그걸 내가 어떻게 감당하고 사냐?
알겠어. 더는 오빠랑 이야기하고 싶지 않으니까 여기서 끝내자.
내가 다 너를 위해서 한 이야기야. 너도 너랑 비슷한 수준의 남자를 찾아.
그렇게 한순간에 저희는 헤어졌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지난 삼월에 마을 금고에 다니는 여자랑 저 몰래 소개팅을 했었더라고요. 저랑은 데이트할 시간도 없이 바쁘다면서 그 여자랑 만나고 있었고 이제는 아예 그쪽으로 갈아탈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미 몇 달 전부터 남자친구의 태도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어렴풋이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긴 있구나 생각하고 있었죠. 그래서 헤어지자는 소리를 들었을 때도 큰 충격과 슬픔보다는 배신감에 화가 먼저 나더라고요. 지난 오 년의 시간이 아깝고 이런 놈한테 농락당한 내 자신이 한심했지만 이제 와서 떠난 사람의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냥 다 잊자 생각했고 오히려 더 일에 몰두하며 살았어요. 앞으로 다신 연락할 일 없다고 생각했는데 며칠 전 갑자기 연락이 오더라고요.
유미야, 너 왜 지금까지 나를 속이고 있었어?
갑자기 연락해서 이게 무슨 헛소리야?
너네 엄마 가게 장사가 엄청 잘 된다면서? 우리 사무실 사람들 중에 너네 엄마 가게 모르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인터넷으로도 택배 판매하고 있던데.
그게 이제 와서 뭐가 중요해? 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은데?
너 돈도 많이 벌고 부자였으면서 왜 그동안 나를 속였던 거야? 사람 가지고 노니까 재밌냐?
내가 언제 속였다고 그래? 엄마 가게가 장사가 잘 되던 말던 그게 대체 무슨 상관인데?
하루에 매출 얼마씩 나와? 오십만 원? 백만 원?
내가 그걸 말해줄 의무가 있니?
아, 빨리 얘기해봐. 백만 원을 넘게 파냐고?
평일엔 삼백 팔고 주말엔 오백 정도 팔아. 됐냐?
뭐? 오백? 족발 팔아서 한 달에 일억도 넘게 번다고?
쓸데없는 소리 계속 할 거라면 나 오빠 차단한다?
잠깐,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오 년 만난 정이 있는데 어떻게 이대로 끝내? 일단 이번 주말에 잠깐 만날까? 내가 밥이라도 한 번 사줄게. 우리 유미 뭐 좋아하지?
하, 진짜 정 떨어진다. 이런 남자가 뭐가 좋다고 오 년 동안 쫓아다녔는지. 이제 차단할게. 앞으로 연락하지 마.
잠깐, 내 말 좀 들어봐. 실수였다니까?
헤어진 뒤에 어디서 주워들었는지 우리 엄마가 돈 많이 버는 줄 알고 연락을 다시 했더라고요. 매출이 저 정도 나오는 건 맞아요. 근데 저 인간이 장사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라 일억 벌면 일억 남는 줄 아나 봐요. 재료비에 인건비도 빼고 월세 빼고 세금도 따로 빼놓고 나면 그렇게 엄청난 부자는 아니거든요. 저랑 엄마랑 열심히 일해서 남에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부족함 없이 살 정도는 됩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제 옆에서 그렇게 봤으면서 어떻게 모르고 있었는지 그게 더 한심해요. 시험 공부하던 시절에 엄마 가게에 종종 불러서 공짜로 족발도 먹여줬는데 손님들이 포장해 가려고 줄 서 있는 모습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나 보죠? 사람이 끼리끼리 맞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니 그 말이 정말인가 봐요. 그렇게 힌트를 주고 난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 결혼하자고 했을 때도 눈치를 못 채다가 이제 와서 뒤늦게 이러는 걸 보면 너무 한심합니다. 마을금고 다니는 아가씨도 너한테는 과분하니까 평생 혼자 살았으면 좋겠어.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